各位同学，你们好，见到你们我很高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TSC 강사 박영애입니다. 어, TSC 시험을 준비하는, 아마 처음 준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요. 자, 이 강좌는 어, 여러분의 TSC 시험에 대한 준비를 조금 더 어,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강좌입니다. 자, 그 첫 시간으로 오늘은 간단한 소개, TSC 시험에 대한 소개와 그리고 우리 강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TSC 시험이란 무엇인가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자, 영어로 어, Test of Spoken Chinese, 즉 중국어 말하기 시험입니다. 어, 에이치에스케이 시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말하는 적을 아마 한 번도 없으셨을 거예요. 아마도 음, 대부분 듣기, 그리고 아니면 독해 능력, 그리고 쓰기 능력을 많이 보는데요. 자, 이 TSC 시험은 실질적으로 여러분의 중국어를 얼마나 많이 알아듣고 그 다음에 대답을 얼마나 유창하게 하는지를 테스트하는 시험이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시험의 포인트는 실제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한다라는 점이죠. 여러분이 사용하는 어휘나 그리고 어법에 맞게 쓰고 있는지, 그리고 발음과 성조는 얼마나 정확하게 구사하고 있는지, 이 네 가지를 잘 조화롭게 얼마나 또 유창하게 하는지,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유창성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TSC 시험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TSC 시험은 제일 부분부터 총 제칠 부분까지 일곱 개, 일곱 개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제일 부분의 경우는 간단한 자기소개이고요. 제이 부분과 제삼 부분은 그림을 보면서 어, 제시된 문장에 대답을 하거나 대화를 완성하게 됩니다. 제사 부분은요, 자신의 상황에 맞는 어떤 질문에 대해서 간단하게 대답을 하는 문제이고요. 제오 부분부터는 조금 더 까다로워집니다. 제오 부분부터는 논리적인 대답을 조금 요합니다. 그래서 문제 자체가 조금 이해가 안 될 때도 있고 못 알아듣는 경우도 좀 종종 발생하게 되죠. 제육 부분과 제칠 부분은 보시다시피 어, 문항수는 많지는 않지만 좀 더 디테일하고 얼마나 다, 어, 잘 중국어를 구사하는지 좀 더 높은 스킬을 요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문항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총 스물여섯 문항이고요. 각각 보시면은 준비 시간과 답변 시간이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부분의 경우는 준비 시간이 없습니다. 자기소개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준비 시간 없이 바로 질문을 듣자마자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답변 시간은 각각 뭐 십 초, 육 초 이렇게 각각 문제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죠. 준비 시간과 답변 시간을 포함해서 총 시험 시간은 오십 분 정도 됩니다. 준비 시간을 빼면은 실제로 여러분이 말하는 시간은 삼십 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인증시험에 비해서 아마 순식간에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났어요 라는 말씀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TSC 시험은 좀 더 어떻게 나오는지 디테일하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화면을 보시면 여러분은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런 화면을 보면서 시험을 보시게 될 거예요. 자, 처음 보시면은 이 부분은 몇, 내가 지금 몇 번째 부분을 진행하고 있는지, 제일 부분인지 제삼 부분인지를 표시하고요. 그 다음 여기는 진행률이라고 써있죠? 네, 수, 총 스물여섯 문제 중에서 내가 지금 몇 번째 문제를 풀고 있는지를 표시해주게 됩니다. 자, 이 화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헤드셋에 불이 들어오게 되면은 문제를 읽어주게 됩니다. 다행한 것은 이렇게 문제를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는 문제들이 꽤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듣기를 잘 못했다 하더라도 문, 어, 문제를 눈으로 보시면서 아, 내가 뭘 대답해야 되는구나 바로 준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 이 전구 모양의 불이 들어오게 되면은 생각하는 시간을 주는 시간이에요. 아까 답변, 준비 답변 시간이 있었었죠. 준비하는 시간이 있었었는데, 자, 첫 번째 부분을 제외하고는 주-, 준비 시간이 삼 초에서 많게는 삼십 초까지 주어줍니다. 자, 이 여기에 불이 들어왔을 때 준비를 충분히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마이크에 불이 들어오게 되면서 조-, 동시에 제시음 삐 소리가 들릴 겁니다. 그러면 바로 녹음을 시작하셔야 돼요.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 녹음 시간을 여러분이 잘 지켜주셔야 한다라는 거죠. 왜냐면은 녹음이 끝나게 되면은 이 남은 시간을 체크를 잘 못하면은 녹음이 이 표시가 들어오게 되면은 내가 아무리 말을 해도, 말을 아무리 잘해도 녹음이 되지 않습니다.结束, 즉 끝났다는 뜻이죠. 그러므로 시간에 맞춰서 논리 있게 조금 빠른 속도로 유창하게 말하는 게 몹시 중요한 시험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므로 긴장하면은 그만큼 조금 더, 음, 시간이 많이 소요되겠죠. 그래서 여러 번 반복해서 예상 문제 혹은 빈출 문제를 연습하시는 게 여러분의, 어, 시험 대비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시험 평가 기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일 급부터 십 급까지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일 급, 이 급은 솔직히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당연히 구 급, 십 급 받으면 너무 좋겠죠. 구 급, 십 급은 많이 유창하다 보니까 거의 원어민 수준이다라고 평가를 할 정도로 조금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 시험을 대비하시는 분들을 대부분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지금 뭘 묻고 있는지 보이시나요 혹시? 你叫什么名字? 네, 지금 나의 이름을 묻고 있죠. 아마 듣자마자 너무 긴장한 나머지 많이 연습했으면은 어, 我叫朴永爱까지는 나오실 겁니다. 자, 이 정도 나오면은 한 삼 급, 사 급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질문 하나만 보고 평가할 수는 없지만, 즉 그만큼 긴장해서 말을 짧게 하다 보면은 급수가 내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여유롭게 我姓朴，木国朴，名字叫永爱，永远的永，爱情的爱. 요 정도로 조금 더 길게 대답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네, 사 급, 오 급 이상을 받을 수 있죠. 대부분의 기업체나 아니면은 뭐 승무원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 사, 오 급 정도만 되더라도 어, 높은 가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무 무리해서 처음부터 어려운 문장을 준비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저랑 같이 차근차근 저 제일 기본적인 문장부터 조금 더 예, 실력을 쌓아가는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TSC 시험을 어떻게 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할까요? 저는 다른 거 없다고 봅니다. 네, 고득점 획득을 위해서는 수다쟁이가 되셔야 합니다. 평소에 누군가가 하는 질문에 되게 단답형으로 대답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뭐 아니, 맞아, 며칠, 몇 시, 요 정도로 간단하게 대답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 TSC 시험을 준비하는 만큼은 조금 더 수다스럽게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표현을 좀 더 디테일하게 어, 많은 연습을 해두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평소에 말씀 많이 안 하신다 하더라도 이 시험 준비를 위해서는 항상 여러 가지 상황에 대비해서 말을 미리 준비해서 외워두시는 게 가장 중요한 전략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강좌가 구성되어 있는지 간략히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부분별, 즉 일곱 번, 일곱 부분의 그 특별한 문제 특징을 좀 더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빈출 문제, 즉 이건 문제는 꼭 알아둬야 돼 싶은 거는 제가 뽑아서 따로 이렇게 준비를 해드릴 겁니다. 책 전체를 준비해 드릴 수는 없지만 저와 같이 준비하는 이 빈출 문제만 준비하셔도 아마 충분히 대비가 될 거라고 어, 봅니다. 자, 간단히 보시면 제일 부분은 자기소개고 간단하기 때문에 한 강좌로 간단히 정리를 해드릴 것이고요. 제이 부분부터는 두 개 강좌 중요한 포인트 집어드리고요. 삼 부분과 사 부분은 조금 중요합니다. 중요하다는 이유는 여기를 준비를 제대로 하고 나면은 제이 부분과 제오 부분, 육 부분을 조금 더 수월하게 많이 반복해서 준비할 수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표현이다 보니까 각 세 개 강좌씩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 부분과 칠 부분은 조금 까다롭고 디테일한 부분을 요한다 했죠. 이 부분은 중요한 만큼 그만큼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많은 강좌 준비 못했어요. 다만 두, 부, 두 개 정도 강좌씩을 준비했으나 어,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아이들은 좀 찝어주고 가기 때문에 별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시험 대비 꿀팁을 제가 전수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필수 표현 꼭 외워두면 참 유용한 이런 표현도 몇 가지 정리해서 총정리를 해주는 것까지 우리 총 네, 십육 강 앞으로 저랑 열여섯 번 더 만나시게 될 겁니다. 자, 제 강의가 여러분의 TSC 준비에 아무쪼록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大家都辛苦了，再见。